미친, 드디어 드디어 왔어요. 진짜 이걸 뽑으려고 쿠지를 몇 판을 했을까. 그치만 못 뽑았죠? 하, 못 뽑았죠? 그냥 직구를 갈겼어요. 아니 한국은 풀미, 아까 뭐 엄청 심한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쿠지 가격에 비하면 심했어서 그냥 직구가 더 싸더라고요. 엄청 오래 기다리긴 했는데 상태만 좋으면 괜찮지 뭐. 진짜 실화냐? 와, 미쳤네. 와, 대박이다. 미쳤다고요. 미쳤다, 미쳤다. 아니 얼굴이 생각보다 괜찮은데? 아니 쿠지 상품치고 완전 괜찮은데? 너무 <laughs> 너무, 너무 잘 만들어졌는데? 와, 진짜 뭐냐. 와, 돈. 이게 손에 아, 칼, 칼 따로 들었구나. 예뻐요. 어떡해. 어떡해. 개쩐다. 아, 개 행복하다. 지금 벅차요, 벅찬. 포테포테. 이만 얼마인가. 정신 나간 가격이었죠? 얼굴이 돌아가 있네. 지금 너무 귀엽잖아. 머리통 이랑 오, 음. 귀엽긴 진짜 귀엽다요. 얼마였지? 이만 천 원인가 막 이랬던 것 같은데. 귀엽긴 하네. 어머, 머리가 너무 무거워. 귀엽긴 하구만. 놓고. 사실 아직 이 기를 버닝 중인 타이밍인데 아, 왜 안 열리냐. 이 기를 버닝 중이기 때문에 아직 뒤를 잘 모르지만 요런 양이즈라 해야 할까나 어린 버전. 보라색.
언젠가 눈물의 지뢰가 될지도. 그다음에 뭐 이런 거 넣으면 되겠지? <laughs> 아주 난장판으로 까버렸네. 짜자잔, 흰둥이. 마음에 듭니다. 또 뽑고 싶다. 좀 예뻐가지고 마음에 들어요. 짜잔. 그다음에 주술, 주술. <laughs> 마이또가 왔고요. 온 건 아니고 그냥 마이또로 바꿔줬고, 패치는 후식으로 빵. 판다. 오랜만에 판다. 휴. 판다가 왔고요. 그다음에 이게 다 특전이었던 것 같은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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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은혼이구나. 강호이. 신생구미. 다카스기. 이렇게 개쩌는 조합으로 나왔다죠? 이거, 요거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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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였지? 뭐 나왔더라? 아, 나온 게 아니라, 나온 게 아니라, 큰손이가 중복 나와서 줬어. 키타랑 누구냐? 스나. 그건 나중에 하고, 이게 아마 애니메이트 특전이겠죠? 슉. 음, 귀엽네. 이 헐랭헐랭한 종이 뭐지? 일단 예쁘니까. 일단 예쁘고, 응? 이게 다야? 응? 응? 오, 키코루 예쁘다.
근데 이거랑 나루미 또 이 한정판에 노가리 돼가지고. 오, 이 키인가? 음, 오, 죽이는디? 예쁜데요? 아, 이 종이는 뭐야? 종이 놔둬도 되나? 어, 예쁜데? 어, 마음에 드는데? 이거랑 아, 나루미랑 이거랑 이거랑. 오, 잘 샀다요. 예쁘다. 오, 예쁜데? 사이드밀 마음에 듭니다. 네, 이건 뭐야? 엽서 키코루. 크, 명장, 명장면. 나루미, 나루미. 아, 예쁘네. 어, 잘 샀는데요? 음. 나름, 나름, 나름. 왕귀여운 보쿠토랑 아카시 포지션 키링 드디어 왔습니다. 어, 귀엽잖아? 이거랑 이거는 또롱 사카모토 스티커랑 사카모토 스티커. <laughs> 서비스 같기도 하고 제가 안 산 것 같거든요? 서비스인가? 너무 귀엽잖아. 와우. 다음에 요거는 또 다른 통판입니다. 보죠. 예쁘길래 사봤고, 아, 아, 아. 폴라로이드 고조. 얘도 고조. 아, 진짜 예쁘다. 예쁘잖냐. 이 반짝반짝하고 엄청 예쁜데요? 요거는 초소가 있어서 같이 사봤습니다. 예쁘다.